네. 제가 아까부터 네. 저도 눈에 띄었던 분이 한분 계시거든요. 네. 그 혹시 저 왼쪽에 계신 어머니 우측에 계신 분이 혹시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. 제가요? 네. 예. 네. 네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박군 형님의 촉 한번 봅시다. 마이크 한 번만 들어주고주세요 노래를 아예 안 하실 것 같아요. 그러니 한번 봅시다. 봅시다. <laughs> 네, 둘, 예, 둘, 셋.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. 잠깐만 잠깐만요. <laughs> 아 잠깐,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하고 같이 혹시 그 노래 교실 다니시나요? 아니요. 그 아, 갑자기, 갑자기 뽕기로 가는 거야. 아니, 아니, 분위기가 너무 좋다가 아, 좋았어요. 갑자기 다른 사람이 부르는 것처럼 네, 두 분이 부르신 줄 알았어요. 깜짝 놀랐네 야, 자, 이분보다 남자분들 중에서 오케이. 자, 감독님. 우리 손풍기 드신 분한테 마이크 한번 건네 드려 보도록 할게요. 아, 왠지 저분도 잘 하실 것 같아요. 둘, 셋. 사랑했지만그만 m e 그만 c o 그만 on, come on. c 요 m e on, c o 깜 e on. Come on, come on. Come on, c 뭐 m e on. Come o 가 come 고좀 재밌긴 했지 않습니까 e 니 n Come on, come o 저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 그냥 n Come 무대로 오셔도 될거 같은데요 자, 예, 다음 데로 네. 모실게요. 어, 사실 길을 지나가다가 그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가길래 어, 무대까지 올라오게 된 어, 성남 사는 김도훈이라고 합니다. 진짜요? 예. <웃음> <웃음> 그럼 지금 잠깐만. 어떤 느낌인지알것 같아? 태주 씨이 느낌이세요. 잠깐 잠깐만요. 같이 제가 재연해 드릴게요. 같이 잠깐만 좀 도와주실래요? 잠깐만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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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이렇게 있다가 네. 자, 이쪽으로 들어갈게요. 이쪽으로. 느낌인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무대까지 온거 아니에요. 우리 김도훈님의 선곡 어떤 노래가요? 어 에메랄드 캐슬의 발걸음 하겠습니다. 와 목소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딱이다 딱. 설마 했는데. 물염만끌 고, 간 발걸음 눈떠보니잊은줄알았던곳 에, 아 직도, 너에 대한 미움 이 나만 엄청 더 엄청 더셔 자유 롭 고, 싶 어, 시 간이, 해결해 줄이라 난 믿었지. 그것조차 어리석었을까? 이제 흘러가는 대로. 날맡길래 너와 상관없잖니. 내게 없었어 네가 내게 했듯이 기억해 내가 아파했던 만큼 언젠간 너도 나 아닌 누구에게 이런 아픔겪기 정말 이럴 수밖에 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네. 잘 생기고 노래도 잘하고. 자, 과연 점수는 몇 점일까요? 100점일까? 90점일까? 과연... 왕의 자리가 바뀔까요? 와! 93점으로 넘지 못했습니다. 그 사실 그, 이 노래방기가 성별이 남자예요. 그, 태진이 형이라고 그 여자들 누나들만 좋아해가지고. 사실 태주예요.